아니길 바랬었어. 꿈이길 기도했지. 진호 없는 가슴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 내겐 너무 힘겨운 것. 그렇게 사랑했던 너무도 소중했던 지난 날이 서러워 자꾸 눈물이 흘러. 내 삶은 태성이뿐인데
웃기는 소리하고 앉아있네.
사랑해 <laughs> 널 잊을 순 없을 거야. 미안해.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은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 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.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
너무 춥냐?
음.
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
좀 밀리가서 더 내렸더니.
그 그릇 저 접시를 빼.
사랑했는 줄 아니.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. 행복하길 바래.
닫지 마, 열어놔.
음,
야, 근데 너무 낮잖아.
거기서 이제 너무 낮다고 생각하면 한 키를 올리는 거야.
근데 난 너무 올라가거든. 그게 문제지. 너무 올라가 버려.
중간이 없구만. 이거 앉아두면 불 안 꺼지는 거 아니야 또? 좀 일찌감치 맞춰놨으니 라면이라도 먹을 시간이 있지.
신냉면이야.
그렇게
응.
음. 사랑했던 너무도 소중했던 지난 날이 서러워 자꾸 눈물이 흘러 내 삶은
잘 먹겠습니다.
너뿐
너뿐인데 사랑해.
사랑해.
여기서 확 올라가잖아.
음, 일부러 그랬어.
널 잊을 순 없을 거야.
그래야 감정이 잡히거든.
미안해. 감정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음정을 잡아야지. 왜 감정을 잡아? 이 씨발.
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
<laughs>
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.
확 올라갔잖아 지금 음이.
하늘이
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.
우리를 갈라놓지마 눈물로. 이게 원음이야. 이게 원음이야. 네가 불러볼래? 이게 원음이야. 네가 불러볼래?
아, 내가 이걸 너 몰라?
내가 부른 게 원음이라고.
내가 십오 년 전에 이거 원키로도 불렀어.
방금 내가 부른 게 원키라고.
나만의 그대 모습도 원키로 불렀어.
뻥치시네.
봐봐, 이런다니까. 차, 그럼 내가 대가리 총 맞아갖고 김종서 노래를 김종서 앞에서 불렀냐?
야, 그래. 네가 김정수 노래를 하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뭐라고?
<laughs>
뻥치시네. 형이 무슨 이해를 해.
씹탱이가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.
내가 사기쳤으면 씨, 벌써 사기꾼 됐지. 씨.
아니, 내가 취한 사람한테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?
너는 이미 사기꾼이야.
뭐 사기꾼이야 내가.
야, 그거 누가 먹으래?
뭘? 수백명?
내가 뭐라고. 꿈꾸가 그러면?
내가 이거 먹으라 했더니 진호가 나한테 존나 지랄하더라고.
당연히 지랄하지.
응.
정생이 날 거라고.
어, 존나 지랄하더라고.
<laughs>
에이, 씨발, 안 먹어.
내가 지랄까지는 안 했어.
<laughs>
형, 그래도 경수 누나 거라고 남겨놨는데 손대진 말지.
에이.
이게 존나 지랄한 거야?
근데 너는 왜 먹어?
내가 뭐라고 했어.
난 허락 받았어.
씨발.
나 예상하면 저 주, 주영이 준다면 끓여 먹으려 그랬지.
이거 누가 불렀어? 이거 은주가 불렀던 거지?
맞아?
그럼 그 집 앞은 누구 거야? 그 집 앞?
그 집 앞은 저기 저기 아니 아니 저기 정왕동 저기 문수 문수 패밀리.
은비. <laughs> 네가 미쳤구나. 나도 이 노래 함부로 안 부르는데.
나도? 이거는?
야, 나도 이 노래 함부로 안 불러.
형은 안 되겠지.
어. 뭐가 그리 힘드니?
음, 본인이 함부로 안 하면 딴 사람은 하면 안 되는 거야?
내가 너를 힘들게 하니? 그럼 편안히 내 곁을 떠나.
그러니까 여자들이 싫어하는 거야.
이해할 수 없지만 대신 부탁이 있어. 부디 행복한 모습으로 나와 마주칠 수 있게 살아야 돼. 내가 이해하도록. 미안하다 생각하지 말아줘. 참고 있는 나에게 그저 미소만 보이면 돼. 안 된다고 소리치고 싶지만 소용없는 걸 난 알기에 널 보내는 거야. 더 이상 내가 다가갈 수 없게. 어우,
정말 이 기사들 참 인내심도 좋아.
높아. 나는 살아가고 있으니 힘들지 마. 기다릴게. 편히 지내왔었던 지난 시간을 기억하며.